3저그가 나올 거란 생각도 못했다 진짜. 아. 투토스 원 테란. 우리 팀 전적이, 와, 파란색 잘하네. 주황색은 좀 못하지만 파란색이 잘하네요. 근데 뭐 전적은 믿을 게 못되니까. 전적은 믿을 게 못돼. 요 판은 mechanic 운영 한번 할게요. 예. mechanic 운영을 한 마리, 한 사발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상대편 승률 50%짜리 2명 있네. 한놈 42%고. 승률상으로는 그렇게 많이 유리한 팀 구성은 아니네. bionic만 너무 하면 재미없으니까 mechanic 한번 하겠습니다. 예. 요번 판은 mechanic. 까꾸라꾸님 하이요. 예. 괴물님 안녕하세요. 수학여행? 재밌겠네. 수학여행. 옷하고 이런 거 챙겨가야죠. 저거야 또 하필? 아, 다행이다. 선spawning 아니네. 아, 큰일 날 뻔했다, 야. 야, 또 저거야. 저거 왜 이렇게 많아, 또. 이번 판은 벙커 깔아야겠다. 좀 불안하다. 벙커를 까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이번 판은 벙커 까는 게 좋을 것 같아. 괜히 객기 부리다가 훅 갈 수도 있다. vulture 나오기도 전에. 따따따. 3저그네. A판 진짜 조심해야 된다. 아. 정말 조심해야 돼요, 이번 판. 이 빠른 거 보니까 왠지 발업 zergling 쓸 수도 있고, 상대편이 초반에 내한테 올 가능성이 상당히 크네. mechanic인 걸 봤기 때문에. 잠깐만, 이러면 only 저그면은 이거 only 골리앗도 한번 하고 싶어지는데, 또 우리 골리앗 형님이 또 저그들한테는 겁나 강력한데, 골리앗 형님 한번 써드려야 되나? Only 골리앗 안 쓴지 좀 된 것 같은데. Only 골리앗 성님을 한번 써드려야 되나?
싸베요. 마인 좀 깔아놓고. 야, 좀 위험하지 않냐 이거. 같이 들어갔으면 모르겠는데. 같이 들어갔어야 했어. 너희 따로 들어가가지고. 같이 들어갔으면 그나마 좀 가망성이 있었는데. 야, 쟤들 성큰 겁나 깔았는데? 내가 볼 때 이거 후반 운영 가야 되는데. 후반 운영 안 가면 힘들 것 같은데. 지는 실컷 다 꼬라박아놓고 노노래. <laughs> 어? 지랑 내랑 실컷 다 꼬라박았는데 쟤가 들어갈라니까 no no 이라네. 제 뻘쭘하게. 싸베 뽑아야 돼. 아, 에임지 형님 안녕하세요. 예. 저희 불 꺼도 돼. 불 꺼. 괜찮아. 꺼도 돼. 불 켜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. 어디 간데 편의점? 가시는 김에 제 음료수 좀 사주시면 안 될까요? 아무거나요. 커피 말고. MJ님 안녕하세요.
Vessel 좀 쓰다가 배틀크루저 가도 될 것 같은데.
Not enough minerals.
배틀꾸룩네. 우리의 히어로. 배틀꾸룩내로 좀 가도 될 것 같아. 뚜르르르르. 뚜르르르르르.
Not enough minerals.
아, 자원 겁나 빡빡하다, 진짜로. 와. 뭔 놈의 자원이 이리 빡빡하냐.
Add-on complete. Insufficient Vespene gas.
가스 더럽게 많이 먹네, 씨. 무슨 가스 이렇게 많이 먹어, 이거.
Insufficient Vespene gas.
아, 3cm drop 갈래 했구나. 다 태웠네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 Base is under attack. Research complete. Upgrade complete.
야호! <laughs>
Research complete. Forces are under attack. Complete. Add-on complete.
야야. 아, 근데 손이 너무 많이 가네. 이래저래 할 게 너무 많아서. 군 다 잡았어? 아.
Upgrade complete.
아, 우리 유다로망님께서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. 예. 잘 받을게요. 뭐야, 이거. 너 없어? 왜 없어? 일꾼 왜 없어? 야, 일꾼이 왜 없냐? 태웠나? 뭐야, 이거? 그거 찢었나? 이게 뭐야?
Your forces are under
저도 9시 털었다는 건 줄 알고. 좀 하자, 얘들아. 어? 나 좀 털자. 일꾼 좀. 이 사베가 하는 게 없잖아, 이러면.
add-on complete.
오버로드 오버님 안녕하세요.
Add-on complete.
야, 하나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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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. 하나만! 아, 예.
Not enough energy.
아! 저 태우면 다 죽는데, 안에. 멍청한 놈. 저 태워도 죽어. 안에서 irradiate 데미지 들어가.
Upgrade complete.
바보. 뚜르르르르르 뚜뚜뚜뚜뚜뚜. 배틀 꾸릉모의 파워를 보여주마. 배틀크루즈의 파워를 보여주겠다. 이제부터 사베 안 쓸게요. 예. 어차피 우리 팀 견제 다니니까. 얘 뭐야 근데? 본진이 없네? 딴따단 따라라라. 배틀해도 이길 것 같은데. 우리 팀 견제 계속 다니고 있어가지고.
Base is under attack.
어? 뭔가 불안한 이 느낌. 드랍만 대비했다. 젠장.
Base is under attack.
뭔가 망한 느낌.
Add-on complete.
애들이 빡쳤다 지금. 야, 애들 빡쳤다. 잣됐다 이거. 삽됐다. 하지만 배틀탱크 화력이 너무 세다. <laughs> 어? 시즈 탱크에 벙커 터졌다. 위기라니요, 뭐 이 정도 가지고. 예. 비록 예, starport는 다 박살이 났으나 위기 정도는 아니고요. 예. 배틀 꾸릉내의 강력함, 이루 말할 수 없죠. 이래서 다들 배틀 꾸릉내 배틀 꾸릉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배틀 꾸릉내가 이게 돈이 얼마짜린데 이게 히드라 저 침 뱉는 놈한테 질 수가 없지. 돈이 얼마인 줄 알아 이게? 어? 몸값이 얼마짜린데 이게. 이게 몸값이 얼마인데 이씨.
Base is under attack.
불안하다 근데. 불안하다. 갑자기 불안해지고 있다. 뭔가 모르게 불안하다. 정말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뭔가 밀릴 것 같다. 아니다, 그래도 돈이 얼마짜린데 이게. 몸값이 거의 호날두급. 축구로 치자면 이게 호날두급 몸값이야 이게. 밀릴 리가 없지. 돈이 얼마짜린데 이게 밀린단 말이야 이게. 이거 몸값이 호날두급이에요. 예, 이거 밀리면 말이 안 돼요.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 Add-on complete.
돈이 얼마짜린데 이게.
Add-on complete.
절대 침제이한테 밀릴 수 없지. 침제이한테 밀리면 이건 자존심 상하지. 배틀인데 그래도 침제이한테 밀리가 되겠습니까? 우리 팀은 겁나 욕하고 있을 끼야. 미친 게이가 배틀크루저를 가가지고 이 젠장할 녀석이 이러면서. <laughs> 미안하다 근데 나는 방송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.
Add-on complete.
저 채널 없어요. 예. 저는 아무 데나 합니다. 예. 채널이 따로 없습니다. 야, 얘 뭐하냐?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야마토포 몇 마리 안 나올 것 같은데. 꼴 보니까.
Not enough energy.
삥 따당 탕. 9시 끝났구요. 낭심 파괴. 새로운 메타 배틀 꾸룩네. <laughs>
Your forces are under attack.
아, 끝났네. 수고요. 예. 아. 그냥 따라.